안녕하십니까. 박훈탁 TV입니다. 오늘 방송은 브라질의 다음 주에 계엄령이 발표되고 군대가 들어올 것이란 소식과 함께 크림반도가 제3차 세계대전의 발화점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해임 취소소송 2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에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해야 됩니다. 제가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저 좀 많이 많이 좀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브라질 기자 매튜 타이어맨드는 12월 2일 스티브 배넌, 트럼프의 충복 스티브 배넌과 영상 미팅에서 12월 1일 브라질 중소도시에서 예비군 활성화가 시작되고 있다면서 다음 주에는 계엄령이 발효될 것이라고 하는 아직 확인되지 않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1개월 이상 수백만 명이 모든 도시에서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브라질 헌법은 권력 분립 분쟁에 대한 판결 권한을 법원이 아니라 군대에 두고 있는데 이미 브라질의 동남부 도시에서는 군부대가 이동 중입니다. 관련 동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
BBC 뉴스의 프란체스카 질레트 기자에 따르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크리미아에서 시작되었고 크리미아의 해방과 함께 끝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전은 확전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크리미아의 러시아 공군기지에서 일련의 폭발로 1명이 사망한 이후 바로 이 연설을 했습니다. 젤렌스키는 화요일 폭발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으나 크림반도는 우크라이나 영토이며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탄약이 기지에서 폭발했다고 말했는데 우크라이나는 이 폭발에 대한 책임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크림반도는 국제적으로 우크라이나의 일부로 인정되지만 크림반도는 2014년 국민투표 이후 러시아에 합병됐습니다. 많은 우크라이나인들은 이것을 러시아와의 전쟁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 지도에서 우크라이나가 있고 러시아가 있고 여기가 바로 크림반도입니다. BBC 뉴스의 윌리엄 버넌 기자는 모스크바발 기사에서 우크라이나가 이번 공격에 책임이 있다는 것이 밝혀진다면 확전이 불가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크리미아 내부의 목표물에 대한 우크라이나의 최초의 주요 공격이 될 것입니다. 2022년 6월 러시아가 임명한 크리미아의 지도자는 우크라이나군이 크리미아 해역의 석유 시추 플랫폼에 발포하여 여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7월 말 러시아 당국은 드론이 세바스토폴시에 있는 러시아 해군 시설을 공격하여 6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크림반도는 국제적으로 우크라이나 영토로 인정되지만 러시아가 8년 통치해왔고 러시아 국가구조와 군사시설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크레믈린에게 크리미아는 2014년 모스크바가 의기양양하게 재점유한 역사적으로 러시아 땅으로 간주되는 신성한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 내에서 러시아 목표물을 체계적으로 공격하기 시작하면 러시아의 대응이 참으로 심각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는 이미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서방 세계의 공격을 예상하고 국경 지역에 엄청난 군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결국 크림반도가 제3차 세계대전의 발화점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임기 첫 해에 푸틴은 단지 국가의 영토 방어를 위해서 러시아 군대를 조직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에서 실패한 특별군사작전 SMO가 이러한 접근이 21세기 러시아의 국가안보에 적절하지 않음을 보여주었습니다. SMO는 개전 초기에 협소한 목적과 제한된 목표를 가진 제한적 작전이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모스크바는 단지 키이우와 워싱턴에게 우크라이나에 있는 러시아인에 대한 부당한 대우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막기 위해 싸운다는 점을 설득하는 것 이상을 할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SMO는 잘못된 가정 위에 기초를 둔 것이고 종결되고 말았습니다. SMO의 제한적 성격이 러시아가 미약하다는 인상을 주어 모스크바가 원했던 결과와 정반대로 이어졌습니다. 워싱턴이 협상과 타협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모스크바의 가정이 잘못되었음을 확인한 후 푸틴이 새로운 목표를 가진 새로운 계획을 만들라고 러시아 군사령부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새로운 계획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러시아의 적을 뭉개버리고, 둘째, 러시아가 원하는 승리를 성취할 것이라는 점에 대한 미국과 유럽의 의구심을 제거하고, 셋째, 러시아의 국가안보 요구에 합당한 새로운 영토적 현상 유지를 위한 유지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일단 이 새로운 계획이 승인되자 푸틴은 필요한 자원, 능력 그리고 인력이 결정적 작전을 위해 모일 때까지 최소한의 무력으로 러시아가 획득한 영토를 방어하기 위한 병력 작전 경제에 동의했고, 이러한 임무를 위해서 성공을 가져올 능력을 가진 고위 장교 세르게이 수로비킨을 새 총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남부, 서부 그리고 서부 러시아 그리고 벨라루스에 러시아 병력 54만 명이 있는데 계속 증가할 전망이고, 1,000발의 미사일 시스템, 수천 발의 전술 탄도미사일, 크루즈 미사일 그리고 드론을 보유하고 있고 5,000대의 무장 전투 차량과 최소한 5,000대의 전차, 수백 대의 고정익 항공기, 헬리콥터 그리고 폭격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러시아군의 무력은 크림반도와 돈바스에서 러시아가 획득한 영토를 유지하기에 충분할 때까지 계속 증가할 전망입니다. 우크라이나와 서방 세계가 러시아가 장악한 크림반도와 돈바스를 포기하지 않으면 이곳에서 제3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